도티입니다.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은 도티님과 마크 생존기 찍을 건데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 저 점프맵을 깔게요. 점프맵.
어, 아주 재밌겠네요.
잠깐.
이런 데에서 마, 만약에 마크 볼트를 깔면 이런 데에서 아주 멋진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깔아보세요.
네. 이건 아니네요. 이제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뚜두두두. 아, 맞다. 이게 한글판으로 새로 나왔어요. 이게 한글판으로.
맞아요. 저도 한글판이에요.
제가 이따 맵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하면 이렇게 날개 무적이나 인챈트에 가면 이렇게 날카로운 강타, 살충, 밀치기, 화염, 약탈, 내구성입니다.
네.
도티님 어딨어요?
저 여기 있는데요?
도티님 거기 가면 있으세요? 아, 도, 아 도티님!
네?
저 밑에 저 보일 거예요. 잠깐만요.
네? 어, 여기 스티브가 여기.
어, 저거 스티브죠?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스킨이 이상해요.
저도 스킨 좀요.
잠깐만요. 저 스킨도요.
어?
응? 스킨이 안 나와요. 어떡해요?
잠깐만요, 저는 어? 저 스킨 안 나와요.
이제 안 나오나봐요. 그냥 하죠.
그래요.
잠깐만요. 저 스킨 좀 바꿀게요. 안 되네요. 그냥 하죠.
네, 그냥 하죠.
뭐야. 아, 이거 아닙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잠깐만요. 도티님 여기 밑에 내려오세요.
네.
아, 이렇게.
네.
어, 뭐야. 안 돼, 안 돼, 이렇게.
뛰지 같이 하시고 좀 꾸미고
점프면 아니고 이거. 너무
미루입니다. 어디 있습니까, 도티씨?
네? 저쪽이죠?
어디 있습니까? 어, 저도 왔습니다.
점프하면 이제 잘하시죠? 귀찮 점프, 안 돼.
안 돼. 어떡하지?
아이고.
안 돼. 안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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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수굴이 있어요, 수굴 이거. 도티님, 제가 줄게요, 갑옷. 잠깐만요. 여기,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요. 어, 두 개. 으씨. 갑옷 입었습니다. 어디, 칼, 칼, 여기 있다. 곡괭이, 곡괭이. 사과. 사과 육십사 개나.
저도 있어요.
갑시다.
잠깐만요. 사기인데요?
왜요?
보오예요.
네?
그 도팀씨 여기도 있잖아요.
어, 그러네요.
사다리가. 도팀 여기 안에 있는 거 이제 가져가지 마세요.
네. 어, 여기 문이 있는데요?
어디 잠깐만요. 젠장. 그냥 가죠.
여기.
아무것도 없네요.
없습니까, 뭐가?
없, 아무것도 없어요.
어, 죄송합니다.
지나쳐 안 할까요? 여기 있다.
뭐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다이아가 있습니다.
네? 아, 저도
왠지 저 이따 드릴게요. 잠깐만요.
열다섯 개씩 가지면 되겠네요.
왜 다섯 개 더 넣을게요? 이게 반반. 아예.
열여섯 개나.
저 다섯 개 있어요.
됐다. 됐네요, 똑같이.
끝인데요?
네?
잠깐 저기 블럭을 설치해 놓을게요.
여기 뭔가가, 어, 저기.
끝인데요, 도티님?
여기가 끝인가요?
네, 이제 하죠. 네, 저 스킨 이상해졌지만 지금까지 도티와 안녕히 계세요.
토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